지금부터 딱 9글자만 가지고 채무자에게 돈을 받아내는 확실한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고려해도 안 될 때는 이성훈 TV. 선불 없는 무료 의뢰 이성훈 TV.
제가 24살에 신용정보회사에 입사를 해서 지금 48살이니까 인생의 절반인 24년을 추심 업무 한 길만 걸어왔습니다. 그리고 지난 4년 동안 돈도 방송을 통하여 채무자에게 돈을 받아내는 수많은 방법을 알려드렸는데 제가 깜빡하고 정말 중요한 것을 하나 놓친 것이 있습니다. 채무자에게 보내는 통지서 한 장만을 가지고 채권 회수율을 엄청나게 올릴 수 있다는 것을 생각보다 많은 분들이 모르시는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채무자에게 보내는 변제촉구서 단 한 장으로 얼마나 엄청난 정보를 얻을 수가 있는지, 그리고 그 안에 단 9글자만을 적어서 채무자에게 어떻게 돈을 받아내는지 제가 오늘 확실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럼 첫 번째로 가장 중요한 통지서, 즉 변제촉구서는 어떤 식으로 작성을 하면 될까요? 우편물을 발송하기 위해서는 그 안에 내용이 정말 중요하겠죠. 자, 그런데 추심을 하기 위해서 채무자 집에 방문을 가보면 채무자 집 우편함에 수십 장이 넘는 온갖 우편물이 뒤죽박죽 꼽혀있죠. 우편물에 쌓여있는 먼지를 보면 채무자는 우편물을 보고도 그냥 가져가지도 않고 그대로 방치를 해버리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편물 겉면을 보면 공공기관의 고지서, 또 각종 금융기관의 변제 촉구서와 알림장, 그리고 수많은 추심업체에서 보내온 최고서 등 정말 다양하죠. 자, 그런데 정말 신기하고 웃긴 것이 있습니다. 어떻게 모든 우편물이 하나같이 똑같은 하얀 봉투에 또 비슷한 내용과 글씨체를 사용해서 보내온다는 겁니다. 그럴 수밖에 없는 이유가 있긴 하겠죠. 예를 들면 공공기관, 금융기관, 또 추심회사 같은 경우는 정해진 법률과 절차에 따라 비슷한 내용과 문구를 사용해야 되고, 또한 금감원의 제재와 관리감독으로 인해서 정말 채무자에게 정중하고 또 공손하게 통지서를 보낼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그런데 채무자들이 일을 마치고 돌아오면 우편함에 쌓여있는 그런 똑같은 우편물을 보고서 관심이나 가실까요? 또한 우편물을 뜯어서 채권자가 누군지, 금액은 얼마인지, 또 무슨 내용인지를 그 안에 깨알같이 적힌 글씨를 보면서 읽어보고 있는 채무자는 100명 중에 단 한 명도 없을 것입니다. 혹시나 금융기관이나 추심업체에서 어떤 독촉장을 발송하고 있는지 그래도 궁금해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한 20가지 양식을 돈도 홈페이지에 올려둘 테니까 한번 들어가서 보십시오. 그런데 채권자분들조차도 읽기가 싫을 겁니다. 자, 우리 현명한 돈도 구독자분들은 절대 그런 의미 없는 우편물을 채무자에게 발송을 하시면 안 되겠죠. 그럼 우선 우편 속지 내용을 작성할 때는 A4 용지 한 장을 꺼내서 크고 또 아주 잘 보이게 이렇게 딱 9글자만 적어보십시오.
찾아가게 만들지 마라. 이 9글자만 적어도 충분하다는 겁니다. 그런데 뭔가 허전해서 추가로 더 적고 싶으시면 채무자가 갚을 금액과 변제 기한을 분명히 명시를 하시고 그 내용에 빨간 밑줄을 긋거나 또는 형광펜으로 잘 보이게끔 해서 발송을 하십시오. 자, 분명 기억하셔야 할 것은 어디 인터넷에 있는 틀에 박힌 양식을 보고 법률 몇 조 몇 항에 따라 어쩌고 저쩌고 하는 깨알 같은 글씨를 빼곡히 적어서 보내봐야 그걸 읽어보는 채무자는 단 한 명도 없다는 거죠. 그리고 우편 봉투는 절대 흰색으로 보내면 안 됩니다. 위에서도 말씀드렸다시피 채무자 집 우편함에는 수많은 채권자들이 어디 단체라도 가서 맞췄는지는 몰라도 비슷한 우편물이 꽂혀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 수많은 우편물을 채무자가 라면 받침대로 쓰더라도 내 우편물만큼은 그 중에 딱 잡아서 무조건 뜯어보게 만들어야겠죠. 자, 만약 그냥 지나치고 열어보지 않는다면 뭔가 꺼림칙해서 자다가도 내려가 그 우편물만큼은 가져오도록 특별하게 만들어야 한다는 겁니다. 그럼 우편 봉투 색깔은 빨간색이나 또는 검정색으로 보내는 것이 아주 효과적입니다. 한번 상상을 해보십시오. 수십 장이나 쌓여있는 흰색 봉투 중에 빨간색 봉투 하나가 눈에 띄게 보인다면 그걸 확인하지 않는 사람은 드물겠죠. 또한 봉투를 열어서 내용을 보면 찾아가게 만들지 마라 하는 말이 적혀 있으면 채무자는 분명히 압박을 느낄 수밖에는 없을 것입니다. 사람은 누구나 발등에 떨어진 불부터 끄게 되어 있죠. 어쩔 수 없이 추심은 항상 채무자에게 특별한 존재로 각인이 되어야 가장 먼저 변제를 받게 되는 것입니다. 자, 여기서 참고로 우편물을 보낼 때는 엽서 형식으로 보내면 절대 안 됩니다. 채무자가 아닌 제3자가 알 수 있게 하면 법적으로 문제가 생기기 때문에 필히 밀봉을 하고 채무자 외에 개봉 금지라고 적는 것이 좋습니다. 두 번째는 통지서 한 장만 발송을 해봐도 거기에서 엄청난 정보를 얻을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실제 추심 업무를 하다 보면 초본상 주소지에 거주를 하지 않는, 즉 위장전입 상태인 채무자가 50%는 훌쩍 넘어가죠. 자, 또한 채무자의 등본을 보면 가족관계도 잘 구성이 되어 있고 또 아파트나 빌라 등에 정확하게 전입신고가 되어 있는데 막상 찾아가 보면 다른 사람이 사는 경우도 정말 많다는 것입니다. 진짜 어렵게 시간을 내고 또 비장한 마음으로 채무자 집으로 찾아가는데 이게 웬걸 다른 사람이 살고 있다면 정말 어이가 없겠죠. 자, 그렇기 때문에 통지서를 등기 우편으로 발송을 해서 해당 주소지의 채무자가 실제 거주를 하고 있는지 필히 알아보는 것이 좋을 것입니다. 예를 들어 채무자 초본상 최종 주소지에 방문을 한다고 해보죠. 그럼 우선 카카오맵 또는 구글맵 등으로 채무자가 거주하는 곳 주택의 형태를 꼭 확인해 보십시오.
왜냐하면 채무자가 다가구 주택에 거주 시 전입신고를 하면서 호수를 기재하지 않는 경우가 생각보다 정말 많다는 거죠. 만약 채무자의 등초본에 나와 있는 주소만을 보고 아무 생각도 없이 찾아가면 막상 입구에서 어떤 집인 줄도 모르고 헛걸음만 하게 되는 상황이 발생을 하게 된다는 겁니다. 우리는 채무자에게 돈을 받으러 가는 거지 부동산 임장을 나가는 것이 아니겠죠. 방문을 가서 집만 쳐다보고 에이 없네 하고 돌아올 것 같으면 뭐하러 귀한 시간과 기름값을 쓰면서 가겠습니까? 자, 그래서 우선 변제 청구서를 보내야 하고 또 보낼 때는 필히 빠른 등기 우편, 즉 익일 특급으로 보내셔야 합니다. 그리고 등기를 발송한 영수증은 꼭 챙겨두셔야겠죠. 그럼 변제 청구서를 발송한 후 하루 이틀 정도가 지나서 네이버 검색창에 인터넷 우체국 홈페이지로 들어가시면 등기번호로 조회할 수 있는 검색창이 보일 것입니다. 이 검색창에 본인이 발송한 등기 우편물을 조회하시면 발송한 내역과 배달된 내역을 한눈에 볼 수가 있죠. 자, 만약 채무자 초본상에는 호수가 기재되어 있지 않은데 배달이 완료된 경우 배달을 하신 집배원 분에게 연락을 하십시오. 지금 화면을 보시면 등기 발송 조회 내역 우측에 집배원 정보 보기가 나옵니다. 거기를 누르시면 직접 배달을 해주신 집배원님의 연락처가 있죠. 그럼 전화를 해서 몇 호로 배달을 했는지 물어보면 바로 채무자의 확실한 거주지를 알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참고로 여기서 꿀팁을 하나 더 드리겠습니다. 채무자가 시골에 사는데 옆마을로 이사간 경우 또는 도시에 살더라도 가까운 곳으로 이사를 가서 아직 전입신고를 하지 않은 경우가 종종 있죠. 자, 이런 경우 집배원 분들이 우편물의 주소가 틀려도 채무자가 이사간 곳으로 찾아가서 전달을 해주기도 한다는 겁니다. 보통 그 구역을 담당하시는 집배원 분들이 계시고 또 그 동네 사장에 대해서도 잘 알고 있기 때문에 고맙게도 잘 전달을 해주시죠. 그럼 집배원 분에게 연락을 해서 어디로 배달을 했는지 또 채무자의 주소와 거주 환경에 대해서도 살짝 물어보십시오. 그럼 초본상에 없는 채무자의 실제 거주지를 파악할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 발송한 변제 청구서의 등기번호와 우편물 수령 내역을 꼭 확인하고 출력 등을 해서 증거로 남겨둬야 합니다. 최근에는 채무자들이 통지를 하지 않고 찾아왔다고 불법 추심이다 아니다 하면서 형사건을 만드는 경우가 많죠. 자, 그렇기 때문에 등기번호를 남겨서 채무자가 그런 주장을 할 수도 없게끔 하는 것이 가장 좋겠죠. 그리고 향후에 채무자가 변제 청구서를 받고도 연락이 없거나 또는 합의가 안 되면 채무자 거주지 살림살이에 빨간 딱지를 붙이는 유체동산 집행을 하는 경우도 있을 것입니다. 자, 그런데 요즘은 법원 집행관 사무소에서 채무자의 실거주 확인이 되지 않으면 개문을 해주지 않는 경우가 간혹 있죠.
그래서 필히 우편물 수령 내역을 증거로 남겨서 집행을 할 때 첨부를 하면 즉시 개문이 가능하고 또한 채권자 여러분들이 원하는 집행과 합의를 수월하게 이끌어낼 수가 있을 것입니다. 또한 우편물을 발송했는데 채무자가 주소지에 살지 않는, 즉 위장전입 상태라면 즉시 거주불명자 등재 신청을 하거나 또는 주민등록법 위반죄로 경찰서에 형사 고발을 할 수도 있겠죠. 자, 이렇게 돈 3, 4천 원밖에 하지 않는 등기 우편물 한 장만을 가지고도 다양한 추심 활동을 할 수도 있고 또한 채권 회수율을 높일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무조건 남들과는 다른 특별함으로 채무자 내리에 각인이 되어야 다른 채권자보다 한 발 앞서 자신의 돈을 받을 수가 있다는 거죠. 채무자의 꿈에서도 나타나는 사람, 또 자다가도 벌떡 일어나서 생각나는 채권자라면 그 채권자는 분명 돈을 받게 될 것입니다. 자, 돈도는 앞으로도 상대방이 평생 모은 돈과 재산을 도둑질해간 사기꾼들, 그리고 돈을 주지 않고 자신의 살 길만 찾는 채무자들이 없어지는 그날까지 채권자분들과 함께하겠습니다. 이상 돈을 받게 도와주는 돈도의 이성훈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